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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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물었어. 이렇게. 야! 여기 느낌 뭔지 알겠다. 야, 아, 사이즈는 작아. 근데 지금 느낌을 뭔지 알겠어요. 사이즈 살짝 펴봐, 얘야. 살짝 펴봐. 그냥 좋네. 어, 베이트 피시 막 쫓는다, 막.
오, 뭐 때리네.
네, 때려요. 아침이라. 좋네. <laughs> 느낌은 좋네.
기분은 좋네요.
네.
뭐 확인을 했어 일단.
네.
자, 어, 오늘 오신 곳이 어디죠?
뛰는 거 보고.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충남 예산에 있는 예당저수지입니다. 여기가 지금 봄이잖아요. 봄에 맞춰서 일단은 뭐 유명하죠. 이 커버가 유명한 곳으로도 알고 있고, 또 전체적으로 유료터이기 때문에 그냥 유료, 그러니까 입어료 만 원만 내면 편하게 낚시할 수 있는 그런 수도권에서 가까운 낚시터라 제가 찾아왔습니다.
아니, 전라도 가시자니까 왜 또 굳이 또
아, 전라도도 좋긴 한데 되도록이면 이제 수도권 근처에서 재미 볼 수 있는 곳, 요즘에 핫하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찾아왔고요.
핫해요?
핫하죠. 요즘, 예, 요즘 핫하죠.
아, 그래요?
예.
어,
뭐 하기 나름인데 오늘 또 커버 낚시 재밌게 그리고 쉽게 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 잡겠다는 각오가 있는 거네요, 커버.
낚으면 좋은데, 예, 어, 되도록이면 거의 터질 것 같아요. 예, 네.
아, 그래요? 입 조심하시죠, 서로.
네, 알겠습니다. <laughs> 설레발 치면 안 됩니다.
<laughs> 어, 무서워, 무서워.
네. 음.
아, 뭐 들어가 보시죠, 뭐.
네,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지금 앞에 커버는 거의 아니고 오픈, 네, 오픈 워터인데 너무 높은 데에서 던지기보다는 이 삭은 수초가 많잖아요, 다리 밑에.
아, 바로 여기서부터요? 어.
그리고 수심도 얕고 그렇기 때문에 삭은 수초 주변에서 한번 탐색을 해볼게요. 피디님은 못 내려오겠다, 여기. 미, 미끄러워요. 우와. 으짜. 지금 부유물이 많기 때문에 지금 채비는 러버 지그의 섀도우 웜을 다루는 형태예요.
수위도 많이 올랐다면서요, 지금?
일단은 탑정이나 이런 다른 데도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도보 구간이 너무 안 나와. 다 wader를 입거나 벨리를 타야 되는데, 일단 예당 저수지는 벨리를 못 타잖아요.
어.
금지가 돼 있으니까.
아, 벨리도 금지예요?
예.
어.
그러니까 뭐 도보로 할 수 있는 이렇게 도로 주변에 낚시 여건이 좋아요. 일단 진입이 편하니까 차 대놓고서 이렇게 하면은 편하잖아요.
오.
그러니까 일단은 쉽게 접근성이 좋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오기 전까지 고민 많이 했잖아요. 수위 올라가지고.
에이, 아, 그래서 wader도 챙겨왔잖아요, 지금. 에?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나 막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진짜. 장성을 가, 아, 어저께도 동생들이 형, 뭐 축동지?
네.
축동지 가요. 뭐, 뭐 오태지 가요. 커버 좋아요. 뭐 잘 나와요. 근데 아, 뭐 워낙 유명들 하니까. 근데 이제 가까운 데 가자 해서 이, 이런 데로 왔죠. 예당저수지로.
딱 인기 있는 필드긴 해요.
아, 예, 핫하죠, 진짜. 여기 인천에서도 한 시간 반이면 오니까 다른 데서 오면은 더 적게 걸리겠죠?
음.
물색이 약간 탁한 게 턴오버가 약간은 있나 보다. 이렇게 가까운 데는 약간 지금 저는 굉장히 좋다고 느껴지는 게 베이트 피시도 있고, 그쵸? 그리고 물도 어느 정도 탁하잖아요. 그리고 커버가 있으니까 배스들이 이 주변 시야가 많이 가려져 있어서 가까이 오는 루어에는 반응을 할 거예요. 하지만 무, 만약 물이 맑으면 경계심이 많아져서 이런 shallow나 이런 데서 많이 빠져 있을 텐데, 오늘은 물색이 정말 좋은 거예요. 아주 비릿하지도 않고. 아우! 아, 와, 따당 했는데, 어? 따당!
천천히 하세요. 마음이 급하신 것 같은데?
아, 어, 오늘 첫 입질, 첫 입질.
아,
리액션, 릴링 하다가 따당, 이렇게 약간 리액션을 줬거든요. 거기서 입질이 세게 들어왔어요.
아, 뭐 운동해요? 반사신경이 좋네.
<laughs> 애 키우면은 반사신경이 좋아지더라고요. <laughs> 네.
인정.
여기 앞에 있네. 살짝 떨어져서. 물이 탁해서 그나마.
이럴 때 낚아야 되는데, 그쵸?
반드시 있어야 하는 포인트인데.
음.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입질을 했어요 방금. 근데 바로 안 먹잖아요. 지금 베이트 피시가 많기 때문에 한 가지 루어에 그렇게 집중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베이트 피시가 많이 없다고 하면 루어에 빠르게 반응을 했을 텐데,
아, 나와봐. 이런 데서 나와야 재밌는데.
음.
나 사진 좀 해줄게. 여기 안 나와도 기, 괜찮네.
안 나와도 좋아요.
어, 잘 어울려, 지금, <laughs> 여기에.
음.
그림이.
아, 그냥 마냥 좋대.
어.
<laughs> 이번에는 제가 만든 웜 중에 하나인데 호그웜이에요. 호그웜. 엄브라고 호그인데 이 패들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짧은 얕은 수심에서도 빠른 효과를 가져가기 위해서 만든 웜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데서 효과가 좀 나올 것 같아요. 소금이 안 들어가 있어서 좀 질기는, 좀 부드러운 웜이죠.
한 보고, 손바닥으로.
네, 이런 식으로. 이런 데는 좋은데? 어. 자, 장가지. 다 나무인데 이런 데는 장가지가 있죠. 이런 데도 좋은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렇지. 아, 얕은 수심이지만 이게 폴링하는 도중에 바로 반응하거든요. 이런 얕은 수심에서는. 자, 오늘의 뭐 크진 않지만 그래도 예당지 첫 배스입니다. 와, 아, 좋습니다.
훌륭하네요.
이게, 예? 이 러버 지그에 호그웜을 달아서,
네, 자, 자, 러버 지그 다시 한 번만. 아, 아니다. 러버, 러버 지그 먼저 한번 찍고 갈게요.
네, 러버 지그.
어, 그렇게 잡아주세요.
네. 자, 러버 지그에 어, 사이즈는 한 삼십 초반 되는 배스인데, 어, 일단은 파이팅도 좋고 입질들도 좋아요. 지금 이런 사이즈의 개체수가 이런 커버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어, 조금 입질 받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오늘 시작과 동시에는. 보통 이런 얕은 수심의 커버에서 폴링 도중에 바이트를 하는 경우는 이런 루어가 이 상층 턱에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바닥에서 먹는 게 아니고 떨어지는, 도, 떨어지는 도중에 바이트를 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위턱에 박혀요. 자, 예당지 배스. 아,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힘이 좋습니다. 예, 좋아요.
오케이?
예. 오케이. <laughs> 예. 이 맛에 하는 거지. 어? 배스 낚시.
오케이, 됐습니다.
예. 자, 이렇게 짧은 구간에서 낚싯대가 액션을 못 주잖아요. 그러면은 왼손으로 앞에 있는 라인을 쳐서 호핑을 주는 이런 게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만약에 바이트가 들어왔다 그러면 이 라인을 줘요. 준 다음에 slack으로 딱 챔질을 하는 거죠. 뒤로. 낚싯대를 세우면 부러져요. 그러니까 뒤로 이렇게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런 거. 여기 뚝이 이렇게 있나 보다. 지금 나무 밑에. 오케이 오케이. 아우, 와, 저 지금 물고 쭉쭉쭉 했는데 얘기 도중에 입질이 와서 제가 챔질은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 나무 밑에가 노란색으로 뚝이 보이잖아요. 굉장히 얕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얕은 구간에 연안에서 배스가 입질을 했어요.
안 쳤으니까 이, 먹을 수 있어.
네. 와, 오늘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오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으아.
크다, 크다, 크다.
자, 오케이, 나이스. 사이즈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오, 자자자자. 오케이.
어,
야, 야, 이런 맛이죠, 이런 맛. 어? 지금 약간 pitching skipping으로 탁탁 들어가서 살짝 톡 튀는데 라인을 왼쪽으로 쫙 가져갔어요.
오호, 봤어, 봤어.
그래서 챔질을 딱 했는데 배스가 점프를 한 오십 센티미터 뛰었어요. 와, 지금 사십이 넘는 준수한 사이즈의 배스가 나왔습니다. 아, 이런 커버의 맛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아, 이제 사십 넘겠다.
예.
확실히 넘겠는데? 이, 와, 오케이. 그림도 예술이고, 이것도 예술이네.
아, 아.
<laughs>
여, 여러분, 커버 낚시 어렵지 않습니다. 예? 멀리 안 던져도 돼요. 지금 가까운 곳에 이렇게 파이팅 넘치는, 보통 라인 십 파운드, 십이 파운드 쓰시죠? 그렇죠? 저는 이십 파운드 씁니다. <laughs> 예? 저번에 한 십육 파운드 썼는데 한 두 번 터지니까 아, 안되겠다, 라인 파운드를 올려야지. 그래서 이렇게 이십 파운드 써서 이런 커버에서 이런 배스를 낚아 올리고 있습니다.
예당지 커버, 오케이.
네. 예당지 커버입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아, 사람들 쳐다보네. 창피한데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기 느낌 뭔지 알겠다. 야, 아, 사이즈는 작아. 근데 지금 느낌을 뭔지 알겠어요. 사이즈 살짝 펴봐, 얘야. 살짝 펴봐. 삼십 되겠다.
음,
네, 삼십 센티미터 되는데, 지금 여기 아까 전에 한번 탐색했을 때 입질이 없었어요. 배스는 있는데 입질이 없었는데, 지금 나무에 살짝 돌아가서 나무 앞에서 리액, 나무를 부딪히면서 리액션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반응을 했어요. 아까 전에는 그냥 폴링, 폴링, 그냥 호핑, 호핑 이런 액션이었는데, 지금은 나무를 이용해서 나무를 부딪히면서 리액션이 나오니까 거기서 순간적으로 탁 하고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아침 시간이 지났잖아요. 그럼 낮에면은 이런 나무에 은신하고 있으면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아침에만 피딩을 막 하고 지금은 나무 밑에 들어와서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리액션에 갑자기 반응하는 거죠. 하, 입질 받기는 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약간의 패턴을 잡아간다는 느낌 좋습니다.
좀, 좀 방을 한 손으로 좀 내려주세요.
네.
한 손으로.
나무까지 걸려 있으니까 먹었다 뱉는 것 같아요.
위에 올렸다가 또 떨어져서.
네. 다시 여기는 이렇게 앞에 넝쿨 있으면은 사실 조금 랜딩하거나 이런 거는 좀 불편해도 배스가 은신하긴 좋아요. 그리고 사람이 어프로치 한다고 하죠. 이렇게 안 보이니까 어프로치 하기도 좋고요. 자, 지금 해가 거의 머리 위에 떴어요. 좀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오케이, 오케이. 야, 멘트와 동시에. 그쵸. 오케이, 사이즈 좋아. 오샤. 우와. 자, 우와. 오케이. 아, 지금 이, 이 멘트를 하고 싶었어요, 저는.
어,
지금 해가 중천에 떴잖아요.
어,
그럼 활성도가 아침과는 틀리게 조금 움츠러들어요. 근데 이 배스들은 이런 나무 밑에 그늘 속으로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럴 때 강력하게 어필하는 게 바로 이 커버 낚시입니다. 그 멘트를 하려고 했는데 딱 캐스팅 하자마자 쑥 빨고 들어갑니다. 야, 사십 센티미터 배스인데 일단 상태가 너무 좋아요.
어, 그러네요.
체고가, 예, 깨끗하고, 예, 힘도 좋고.
깨끗하네. 어, 마찬가지로 좀 폴링 중에 먹었나요?
아, 네, 지금 캐스팅과 동시에 나무 그늘이 있거든요. 지금 저 뒤에 가지 쪽으로 캐스팅을 했는데 쭉 내려갔는데 이 프리 폴링이라고 하죠. 자유 폴링과는 틀리게 묵직하게 쭉 가져가는 거예요. 그때 아, 이거 바로 받아먹었구나. 아, 진짜 재밌습니다, 여러분.
어.
네? 러버 지그, 이 커버 낚시, 이 한낮에도 이렇게 활성도 좋은 배스가 나옵니다. 아,
자, 오케이 한번 하시죠.
자, 예당지 커버 배스입니다. 오케이.
이게 앞으로 좀 가게 되네, 카메라가.
에. <laughs> 음.
<laughs> 옆으로 한 번만 잡아주세요. 한 번만 찍, 찍고 갈게요.
네.
조금만 내려주시고. 좀, 네, 그렇게.
길이 없어 보여가지고 다행히도 길은 있네요. 사실상 이런 데도 다 있을만 한데, 그쵸?
물었어. 이렇게, 야, 이야, 봤죠? 와, 사이즈도 좋아. 와, 대박. 아, 이런 겁니다. 낚싯대 이럴 때 긴 게 필요해. 칠 점 오, 칠 점 오 피트예요. 칠 점 오 피트. 지금 사십이 넘는 좋은 사이즈의 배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약간 나무들이 누워 있어요. 그쵸? 예, 나무들이 누워 있는데 그 아래 그늘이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지금 한낮에 뜨겁잖아요. 근데 배스들은 눈꺼풀이 없기 때문에 이 직사광선에 좀 취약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그늘 위주로 탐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깊숙이 먹었어요. 와,
아, 진짜 이거 딱 당기니까 바로 걸리네요? 잘 걸리네?
확실하죠? 응.
오.
안 빠져.
어?
잘 걸려서. <laughs>
<laughs> 깊게도 잘 박혔네.
네. 미안해. 얘 화났다.
한번 빼고.
얘 화났다.
어.
저 사진 하나 부탁드립니다.
그거 살짝 걸고 하시지 왜.
어, 아니.
아이고, 어, 맞다. 아이고, 넌 뭐야. 그렇죠. 로드 드셔야지. 가로로 한번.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뭐, 마지막 마무리 하시고.
네. 아, 지금 예당지 한낮에도 잘 나오는 그런 커버 낚시를 보고 계십니다. 커버! 오케이!
오케이.
네.